안녕. 추석인데, 예. 우리 쇼를 한번 보여줄래? <laughs> 무슨 쇼예요? 너 귀로 하늘을 날 수 있잖아. 하늘을 날 수 있죠. 한번 해봐. 가만 있어봐. 와, 와, 나는 귀도 움직여. 그래, 꼬리도 움직여야지. 꼬리, 꼬리 어딨어? 꼬리, 깔락깔락깔락깔락깔락깔락. 꼬리, 꼬리. <laughs> 멍멍아, 예. 추석인데, 예. 추석 인사해야지. 알았어요. 추석 인사할게요. 그래, 추석 인사 한번 해봐. 성원해 주시고, 격려해 주시고, 밀어주시고, 염려해 주시고, 근심해 주시고, 걱정해 주시고, 사랑해 주시고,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, 그리고 또 배려해 주시고, 두루두루 보살펴 주시고, 많이 웃어 주시고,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래, 나도 감사해. 사랑해요. 그래, 사랑해. 저 빠이빠이 한번 해봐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가만히 있어봐. 빠이빠이. 나는 귀 움직일까? 빠이빠이. 저기다 빠이빠이 한번 해봐. 빠이빠이. <laughs> 추석 잘 보내세요. 추석 잘 보내세요. 예. <laughs> 추석 잘 보내세요. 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손주. 자, 그래, 멍멍이는 가고. 자, 추석 잘 보내세요. 빠이빠이. 예, 해봐. 추석 잘 보내세요.
네.
Hi 한번 해봐. Hi. Hi. 다시 한번 해. Hi 한번. Hi.